내 거.
좋아. 아빠 어디 귀여워 얼굴?
어,
잘 평가 잘 평가해줘.
야,
민 ơi 이상한 하지 마. 입.
응.
응. 아, 아빠 다 아빠 입.
너무 귀여워.
입 귀여워.
그리고 배도 귀여워.
<laughs>
야, 그건 얼굴이 아니잖아.
그냥 몸매.
아, 왜?
동생이가 아빠 마음 여러 가지 다 마음 들어.
야,
에이, 그만해.
주민아 장난 하지 마.
그 아빠 눈도 좋아, 나 눈.
맞아. 눈이 커서.
아빠 눈이 너무 커서.
매워 매워 또. 매워 또지?
아니, 더 커.
아니 더 커. 아유, 방- 방금 더 크지? 여기서는 더 커.
아니, 아는 대왕 사람이야, 뭐야.
<laughs> 저 연기 좀 봐.
아니!
모습. <laughs>
아!
연기 엄청 잘해 이거.
화장실.
예. 아, 아, 자.
엄마, 나 진짜 나 죽.
hả?
엄마, 나 오늘 닭죽, 아니 닭죽이 불닭볶음면 줘.
닭죽? 닭죽 없어. 불 다 먹으면 매워.
아, 일주일 지났잖아.
<laughs>
먹을래.
Tao mệt.
먹을래!
어, 다시 다시. 덤비. 뭐 먹을까? 미친 모습. <laughs>
야, 엄마가 저녁에 구, 어, 맛있는 국수 해준다고 했잖아.
그래. 국수 먹어. 마요.
엄마 그래서 어제 동안 준비했어.
마 어제 고생하게 그랬지?
네. 불효자, 불, 불효자.
예.
아니, 나 먹고 싶은데 어떡해?
내일 먹어.
엄마, 엄마 언제 배 아파서 지금도 배 아프다고 하잖아.
<laughs> 어, 그 막 마음, 막 마음, 막 마음.
아, 진짜 짜증나.
tôi hốt sát mày.
저런 사람들이 불효자야, 불효자.
에이, 이발.
와, 엄마 얘가 저거 씨발이야.
엄마!
법 받아, 법. 다시 시작.
엄마!
법. <laughs>
엄마, 이발은 끼하고.